자, 5강 2번 봐보자. 자, 일단 지금 분석지를 제가 드렸기 때문에 그 길을 먼저 한번 그걸로 보십시오. 그걸로 같이 왔다 갔다 하셔도 되고. 자, 첫 문장을 보니까 푸드 마케팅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말이지. 푸드 마케팅. 자, 푸드 마케팅이라는 걸 refer to 언급한다, 말한다 그 말이지. 뭘 말하냐? Any activity, 모든 활동을 언급하는 거야. 예? Conducted 수행하는 뭐에? 회사에 의해서 수행하는 어떤 식품이나 음료나 또는 restaurant industry 식당 산업에 있는 to encourage purchase of its product. 그 회사 제품의 구입을 encourage 독려하기 위해 회사가 수행하는 모든 활동을 식품 마케팅이라고 한다 그 말이야. 그지? 음식 마케팅이라는 건 음식이나 음료 또는 식당 업계에서 사람들이 제품을 사도록 유도하는 모든 활동을 어쩐다. 그러니까 결국에 음식 회사들이 하는 일은 뭐야? 자기의 제품을 사도록 광고하고 뭐 하는 거야? 홍보하는 것이다. 그 말 아니야. 예? 결국에 음식 회사들은 광고를 통해서 TV에서 뭐 햄버거 광고를 보거나, 예. 그러지? TV에서 뭔가 먹는 광고 나오면 먹고 싶잖아. 솔직히. 또 유튜브에서 또 유명한 사람이 먹신이라든가 이런 거 할 때 또 쟤 따라 먹고 싶어 하잖아. 그러니까 음식 회사들은 광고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음식을 사도록 어쩐다 유도한다. 지금 그 말이겠지. 근데 이제 뭔 이야기로 넘어가냐. 자, food preference. 음식에 대한 선호도는 develop. 발생한다 이 말이야. 매우 어린 나이에 주로 학습 과정을 통해서, 예? Through learning process, 주로 학습 과정을 통해서. 그러니까 지금 뭐냐? 음식에 대한 선호는 어릴 때부터 배우면서 어쩐다고 형성이 되더라 그 말이야. 예? 아니, 예를 들어 어렸을 때 자주 먹는 음식은 커서도 어쩐다 좋아하는 경우가 많다 그 말 아니야. 예?
어려서부터 김치를, 잠깐, 여기서 김치 못 먹는 사람. 어, 있어. 김치를 못 먹는 사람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김치를 먹는 사람은 김치를 먹는데, 이 김치를 먹어보지 않는 사람들은 또 어째 안 먹더라고. 이 처음 음식을 어쩐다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다 그 말이야. 이 그래서 어릴 때 먹는 음식이 우리의 입맛을 어쩐다 결정을 해버린다 지금 그 말이지. 자, 3번 once 일단 뭐 these eating patterns, 아, 이게 지금 생략돼 있지. 이러한 음식 습관에 대한 패턴이 확립되면, 그러니까 these eating patterns가 문장이 뭐야? 주어잖아. 이 주어가 이제 앞에 있는 거하고 똑같다 이 말이야. 분사구문이지. 이러한 식사 습관은 어쩐다? 바꾸기가 어렵다 그 말이지. 이러한 식사 습관은 바꾸기가 어렵다. 예, 한번 형성된 이러한 습관은 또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익숙해진 음식 습관은 어째 쉽게 바뀌지 않는다 그 말이지. 그러니까 평생 단 뭐 음료수라든가 콜라, 사이다만 먹었던 사람이 그걸 그만 먹고 물만 마시기는 어째 어렵다 그 말이겠지. 패스트푸드를 자주 먹던 사람이 갑자기 어쩐다 식단을 뭘로 채소 위주의 식사로 바꿔본다는 거 이거 쉽지 않다 이 말이지. 예? 지금 그 말이야. 예? 그러니까 한번 형성된 식습관이 어째? 근데 한 번 형성된 식습관은 언제 만들어진다고? 어렸을 때부터 만들어진다 그 말이야 지금. 예? 그래서 자, 그래서 가만 보니까 뭔 이야기를 하려고 하냐? 부모 이야기죠. 부모. 부모들은 key influence야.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그 말이야. 초기 음식 선호의 발달에 있어서 중요한 영향을 끼친다. 그러나 outside influence, 외부의 영향이 점점 더 어째 important 중요해진다. 특히 during middle childhood and adolescence. 이 유년기 중반부나 청소년기에 어쩐다? 외부의 영향력이 어쩐다? 중요해지더라 그 말이야. 부모는 초기 음식 선호도 형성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그 말이지. 그러니까 엄마가 집에서 어쨌든 어렸을 때부터 채소 위주로 어쨌다 식단을 짜면은 어떻게 보면 그 아이는 계속해서 어떤 채소 입장에서 주로 식습관이 형성이 되다 보니까 뭐 음료라든가 단 음료라든가 과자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쩐다 별로 좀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 말이야. 그러나 예?
유년기와 청소년기에 들면서 외부 영향이 중요해진다. 그러니까 어릴 때는 부모님의 영향이 컸지만 크면서는 누구 영향? 친구라든가 또는 뭐 외부 광고 뭐 이런 것들의 영향이 커진다 그 말이지. 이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누가 준 것만 먹어 대체적으로. 요즘에 초등학교 저학년 때도 그러진 않지만 예를 들어 어릴수록 부모가 준 것만 먹다가 이? 점점점 얘들이 이제 고학년이 되면서 친구들과 하고 같이 다녀. 같이 다니다 보면 친구들이 좋아하는 음식도 어쩔 수 있어. 따라 먹기 시작한다 그 말이겠지. 이? 그리고 이제 계속 어쩐다 유튜브라든가 SNS 광고나 이런 걸 보다 보면은 점점점 어쩐다 입맛이 바뀌어버릴 수도 있다 이 말이지. 그러지? 자, 여섯 번째 문장을 보면 The overexposure to food market, 식품 음식 마케팅을 overexposure가 뭐야? 지나치게 노출되면, 그러니까 음식 마케팅에 지나치게 노출이 되면 present 발생해. 뭐가? 젊은 사람들, 예? 어린이들의 보건 문제가 어쩐다? 발생한다 그 말이야. 이 말은 뭔 말이야? 이 말이 뭔 말일까? 지금 여러분들 6번 문장에 식품 마케팅은 아니 뭐야? 5번 안 했냐? 아, 했구나. 식품 마케팅은 홍보한다. 매우 먹고 싶지만 건강에 좋지 않는 상품을 젊은, 아, 5번 안 해봤구나. 아까. 미안하다. 음식 마케팅은 홍보에 매우 먹고 싶지만 건강에는 좋지 않는 상품을 젊은이들에게. 그래서 식품 마케팅을 대단히 많이 접하게 되면 젊은이들에게 건강 문제가 발생한다 그 말 아니야. 그래서 광고에는 맛있지만 건강에는 어째 나쁜 음식들이 더 많이 나온다 이 말이지. 예를 들어 TV에서 햄버거나 밥을 먹는 것보다 여러분들 요새 드라마라든가 이런 거 보면 편의점 이게 진짜 많이 나오잖아. 편의점에서 먹는 거. 예? 햄버거 가게, 피자 가게 그러잖아. 이? 이런 콜라 같은 음식 광고가 엄청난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당근이나 브로콜리라든가 이? 이런 건강한 음식 광고는 어째 거의 안 나와. 예? 그러니까 결국에 사람들이 광고라든가 SNS 통해서 패스트푸드 음식을 더 어쩐다? 더 먹을 수밖에 없다 이 말이지.
이해되냐? 그래서 지나치게 많은 음식 광고 노출은 청소년에게 어째? 공중보건 문제를 어째? 그러니까 어린이와 청소년이 너무 많은 음식 광고를 보게 되면 건강에 어째? 나쁜 영향을 받을 수 있다 그 말이지. 예? 그러니까 유튜브나 TV나 SNS에서 계속해서 단 음식이나 패스트 광고를 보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 음식이 어쩐다? 먹고 싶어진다 이 말이지. 그러면 그건 결국엔 어째 건강에 좋진 않다 이 말이지. 그러면 비만이나 당뇨나 뭐 이런 건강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이야기지. 이해됐어? 이제 뭔 이야기야? 마지막. Unlike tobacco, 담배나 알코올, 술 소비와는 달리, 이? 젊은이라고 하면 청소년이라고 할까? 청소년은 don't need to learn, 배울 필요가 없다. 뭐? 이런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만족감을 준다라는 것을 어째? 배울 필요가 없다. 예? From birth, 태어날 때부터 인간은 prefer the taste of food, 음식을 선호했다. 어떤 음식? 설탕, 지방, 그리고 salt. 즉 가장 흔하게 광고되는 이 음식을 선호하기 때문이다. 그 말이야. 이해되냐? 담배나 술은 어째야 돼? 배워야 돼. 술을 처음부터 잘 먹은 사람들은 어째요? 너희들 다 술 먹어봐서 알겠지만, 예? 다 술 한 잔씩 해봤죠. 예? 이거는 술이나 담배는 어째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어. 처음부터 좋아하는 사람 없고, 예? 그러니까 담배나 술 같은 건 배워야 좋아하지만, 그냥 아까도 얘기했지 뭐 단 음식이라든지 짠 음식이라든지 매운 음식 이런 건 어째 본능적으로 좋아한다는 이야기야. 어렸을 때부터, 예? 초콜릿이나 여러분 봐봐. 초콜릿, 과자, 피자 처음 먹어도 어째? 아, 이거 맛있다 해. 처음 먹어본 사람도. 담배 처음 어렸을 때 펴봐. 이거 뭐야? 머리 어지럽고 술, 와, 이 쓰디 쓴 거. 예를 들면 괜찮아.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 초콜릿, 과자, 피자는 처음 먹어도 다들 맛있더라 이 말이야. 왜냐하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뭐야? 단 거, 기름진 거, 짠 거 이거를 좋아하도록 어쨌다. 우리 신체 자체가 만들어졌다 이 말이지. 응? 이 말의 의미는 뭐야? 사람들은 원래부터 건강하지 않는 음식을 좋아하도록 어째? 태어났어. 예? 이거 달고나 아니야, 달고나. 옛날에 띠기라고 하잖아, 띠기. 이 설탕이 엄청 맛있잖아. 근데 몸에는 어째? 안 좋지. 예?
그래서 음식 광고는 결국에 어떤 말이야? 우리가 건강하지 않는 음식을 더 많이 먹게 한다 그 말이야. 요 뒤집어 보면 그 말이야. 잉? 그러지? 어릴 때 형성된 습관은 바꾸기가 어렵고 부모님이 중요하지만 크면서 광고와 친구의 영향도 커지고 광고는 주로 건강에 안 좋은 음식들을 많이 어째 홍보 광고를 하더라 이 말이야. 사람들은 원래 단 음식과 기름진 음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광고를 보면 더 먹고 싶어 한다 그 말이지. 예? 그럼 여기서 이 내용이 고개 들어봐라. 이 내용이 진짜 숨어있는 하고 싶은 말은 뭐야? 이 내용에서 이 작가가 진짜 숨어있는 내용은 건강한 식습관을 형성하려면 어쩌라고? 너무 광고에 어째 현혹되지 말고, 이? 너무 광고에 휘둘리지 말고 올바른 음식을 선택하는 게 어째 중요하다. 그 말이 숨어 있겠지. 이해되냐? 그 말이 숨어 있겠지. 그 말이. 자, 거기 분석지를 한번 봐봅시다. 자, 분석지에서 1번을 보면 conducted by 해가지고 모든 활동은 자, 수행을 하는 게 아니라 활동은 수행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뭐가 나와 있어? PP가 나와 있지. conducted가 나와 있지. 그러지? 3번 문장은 these eating patterns, 아, 이게 뭐가 돼 있어? 문장의 주어하고 똑같기 때문에 어떻게 돼 있어? 생략돼 있잖아. 그래서 3번에 established 하나 알아놔. 이러한 식사 습관이 형성이 되면, 습관이 형성이 되지 형성을 시키는 게 아니라. 그래서 established라는 PP가 오는 게 맞다는 이야기야. 그러지? 자, 7번에 unlike 하나 알아놔. 뭐뭐과 달리. 뭐뭐과 달리. 그 7번의 맨 마지막. 여러분들 7번 하나 외워두세요. 7번 문장은 암기 하나 해주세요. Consuming이 동명사로서 이 문장의 주어가 되겠죠. 이 정도. 뭐 내용을 파악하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 않는 파트였지. 내용을 파악하는데. 됐죠?